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육이오 정전협정 칠십 주년을 맞는 의미 있는 해이기도 하는데요.
미니 인터뷰 이번 시간에는 정전협정 칠십 주년의 의미를 짚어보고 보훈 문화를 확산하기 위한 노력들, 정책들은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알아봅니다. 박현숙 대구지방보훈청장 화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대구지방보훈청장 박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올해가 육이오 정전협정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참전용사들과 유엔군의 희생 그리고 헌신으로 지금 우리나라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는데요. 대구지방보훈청에서는 정전 칠십 년의 의미를 어떻게 알려나가고 있습니까?
올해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이 발발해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이 체결된 지 칠십 주년이 되는 의미 있는 해입니다. 국가보훈부에서는 육이오 참전유공자분들께 제복의 영웅들이라는 컨셉으로 존경과 예우를 담아 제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에는 오천오백여 분이 계십니다. 또한 정전 칠십 주년의 의미를 핸드폰을 통해 일상생활에 쉽게 느끼고자 홍보 콘텐츠를 제작하였습니다. 낙동강 방어선의 중요성과 십육 개 육이오 참전국에 대한 감사의 의미를 담은 스마트폰 테마 배경을 제작하여 이십오일까지 무료로 배포되고 있으니 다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엠지세대를 위해 젊은 세대가 놀이로 체험할 수 있도록 보드게임을 제작하였습니다. 방식은 윷놀이처럼 말을 던지면서 잡고 잡히는 게임 방식이며 전투카드와 진행카드를 넘기면서 낙동강 방어선으로 모이게 됩니다. 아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낙동강 방어선의 의미와 육이오 전쟁의 주요 전투를 놀이로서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지역의 호국 영웅 스토리, 대구 상원고 돌아오지 않는 야구 소년들 이야기를 엠지세대들이 좋아하는 무빙툰 형식으로 제작하여 재미있게 대구 경북의 호국 역사를 접근하고 기억할 수 있게 기억하였습니다.
네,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순국 선열들의 고귀한 희생을 기리고 또 후손들에게 이런 역사를 가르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매년 보훈청에서 많은 사업들을 펼치고 있는데 올해 호국 보훈의 달은 어떻게 준비하셨습니까?
어, 지난 유월 십일 지역의 대표적 문학축제인 달구벌 보훈문화제가 올해 십 회를 맞이하였습니다. 대구 시민들과 함께 보훈 골든벨, 또 독립, 호국, 민주를 주제로 한 열 개의 어, 미션을 수행하는 보훈 챔피언십, 그리고 축하 공연, 다양한 부대 행사를 축제로 즐기면서 보훈으로 지역민, 지역민이 하나 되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다음 주 유월 이십팔일 예정인 칠곡 호국평화기념관에서 개최되는 오십오 Guardians of the 칠곡은 오십오 일간의 치열했던 낙동강 방어선 전투와 관련된 미션을 구성하여 젊은 세대가 체험을 통해 느끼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국가보훈부에서 추진 중인 히어로즈 패밀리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지난 유월 팔일 순직하신 영웅의 가족분들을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 초청하여 경기 관람, 시구, 시타 행사를 하여 영웅에 대한 지역사회 관심, 감사의 예우를 함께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유월 오일자로 기존의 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로 승격됐습니다. 보훈 가족들과 국민이 체감하는 정책들이 더 많이 추진될 텐데 어떤 부분이 어떻게 달라집니까?
어, 천구백육십일 년에 군사원호청으로 출발하여서 육십이 년 만에 드디어 유월 오일 국가보훈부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국가보훈 대상자를 주로 예우하고 지원하였다면, 어, 이제 부승격으로 일반 국민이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영웅에 대한 예우와 존중을 할 수 있도록 보훈 문화를 조성할 수 있게 됩니다. 국립서울현충원을 보훈부로 이관하는 등 영웅에 대한 최고의 예우를 실현하고 보훈 트라우마 센터를 포함한 특성화 센터를 마련하여 고품격 보훈 의료 체계로 도약하고 고령의 생계곤란 참전 배우자를 위한 생계지원금 신설, 재해부상군경 칠 급에 대한 부양가족 수당 신설 등의 든든한 경제적 보훈 안전망을 구축하고 이전보다 훨씬 더 높은 국가 보훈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호국보훈의 달도 반 이상 지나가고 있습니다. 남은 호국보훈의 달 끝까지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얼마 후면 우리 역사에서 잊혀질 수 없는 육이오 전쟁일이 다가옵니다. 나라를 위해 젊은 청춘을 바친 영웅분들과 그 유가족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유월 호국보훈의 달뿐만 아니라 일 년 내내 계속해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현숙 대구지방보훈청장과 함께했습니다.